한중일 국제학교에 갑니다. 한중일 국제학교의 숙소입니다. 아주 숙소가 깨끗합니다. 한중일 국제학교 숙소입니다. 하룻밤을 잤는데요. 아주 기분이 상쾌합니다. 바다가 다 보입니다. 숙소 아주 좋아요. 숲이 울창하고 탁 트인 바다입니다. 한중일 학교 소감 한번 박사님 해주십시오.
예, 어, 제가 그 어제 일박하고 오늘 아침을 먹었는데 어, 기분이 상쾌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똥 냄새가 살짝 난다는 게 어, 약간 옥의 티랄까?
네.
예, 근데 어, 한중일 국제학교를 제가 처음 이렇게 그 접해보고 어, 상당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야, 이런 그, 그, 이 발상을 하고 이렇게 운영하는 학교가 있구나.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상당히 그 충격을 얻고 왔습니다. 그, 이 양승옥 그 학교장님, 어, 참 존경스럽습니다. 어, 그, 우리 그, 어, 국제웰빙 전문가협회 행코 책임 교수들과 어떤 그 협업을 통해서 더욱더 발전을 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소감 한번 말씀하십시오.
네. 제가 이 한중일 국제학교에서 일박을 하고 느낀 겁니다. 아침에 이 학교 학생들을 이렇게 만날 수 있었는데 그 학생들 표정이 굉장히 온화하고 또 스스로 청소를 하겠다고 교장 선생님한테 그 청소 용품에 대해서 물어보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것이 진짜 그 참교육의 일환이 아닐까. 앞으로도 이런 학교가 그 계속 생겨나고 발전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중일 학교 최고입니다. 지덕체를 갖춘 아주 인성교육이 최고입니다. 따봉입니다. 박사님, 우리 이박 삼 일 동안 행사하는데 느낀 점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네, 한중일 학교에 이렇게 와서 느낀 소감은 정말 정치 있는 곳에서 어린 학생들이 세계관을 갖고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에 감동 또 감동입니다. 최고의 시설과 최고의 학습을 자랑하는 한중일 학교 화이팅!
한 말씀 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제주도 애월읍에 있는 한중일 국제학교에 세미나 왔는데, 아, 너무 주변 환경 좋고, 경치 아주 바닷가가 바로 view 맛집입니다.
환경? 예.
에, 여기에 또 한중일 국제학교의 가장 큰 특징은 에, 한국, 일본, 중국 뭐 해서 사 개 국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글로벌 리더로 양성해 준다는 이 커리큘럼과 이 시스템이 너무 대박입니다. 앞으로 한국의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최고의 전문 교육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중일 국제학교 파이팅! 대박입니다.
지금 이런 학교는 없었다. 초등, 중등, 고등학교 교과 속성학습, 사 개 국어 언어 최고 수준 구사 능력, 한국, 중국, 일본, 필리핀 이동학습, 골프, 승마, 양궁 일 인 일 학기 학습 등 다양한 교육을 합니다. 한중일 국제학교 제주 캠퍼스입니다.
홍진 교수님을 여러분과 잠시 인터뷰하겠습니다.
한중일 국제학교 어, 왔습니다.
자, 한중일 국제학교에서 세미나를 열게 됐는데 취지라든지, 자, 준비되셨죠?
정말 최고입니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디 액션.
국제웰빙 전문가협회는 이천삼십 년도에 행복대학교를 만든답니다. 그 일을 하는 주역들이 오늘 이곳에 있습니다. 여기는 제주도에 있는 한중일 국제학교입니다.
아싸.
용기를 알려주는 아주 멋진 행복 엔지오 국제웰빙 전문가협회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예, 오늘 어, 한중
일.
아, 좋습니다.
학교.
역시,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옥성입니다. 인터뷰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쫙 했어요. 수도. 예, 반갑습니다. 예. 잘 지내시죠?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한중일 학교 최고!
잘 지내십니다. 한중일 학교 최고!
예, 이, 바로. 어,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최고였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면 이런 것이 다 나오니까 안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래서.